여러분, 안녕하세요. 머하맨입니다. 오늘 리뷰할 상품은 쿠키런킹덤 카라멜 버터스틱이에요. 씨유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천구백 원입니다. 쿠키런킹덤 과자는 계란 쿠키와 초코 쿠키가 이미 출시되어 있었고요. 이번에 카라멜 버터스틱이 추가로 출시되었어요. 내용량은 백오십삼 그램이고 열량은 팔백십오 킬로칼로리입니다. 열량이 악마의 과자 수준이네요. 자, 이쁘게 뜯어왔어요. 띠부실이 들었으니 띠부실부터 뜯고 이어서 리뷰할게요. 육십사 번 아보카도 맛 쿠키네요. 쿠키런 띠부실 이름은 전부 무슨 맛 쿠키라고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이어서 리뷰를 해볼게요. 달달한 버터향이 코를 자극하네요. 길다란 스틱 모양으로 한 입이나 두 입 정도의 먹기 좋은 크기예요. 겉에 과자 가루가 많이 붙어 있어서 바닥에 떨어지니 주의하세요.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딱딱하지도 바삭하지도 않은 부드러운 식감이고 버터링 식감과 비슷해요. 처음엔 버터의 고소한 맛이 느껴지다가 계속 씹다 보면 카라멜의 달달한 맛이 입안에 퍼져요. 카라멜 맛이 강하지 않아서 버터의 맛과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아요. 버터스틱답게 버터의 맛이 더 강조가 되는 맛이에요. 그렇다고 카라멜 맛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카라멜 맛이 혼자 튀는 게 아니라 버터 맛과 같이 느껴지는 맛이에요. 마지막으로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카라멜 맛만 부각되지 않고 버터 맛과 잘 어우러진 맛이에요. 버터의 맛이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약간 느끼할 수도 있어요. 달달하고 고소한 버터맛 과자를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리뷰 원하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